자, 팔백오십이 번 문제풀이 시작하겠습니다. 지금 두 변의 길이가 각각 이와 사인 두 직사각형 에이비가 있다고 합니다. 자, 그러면 요 짧은 여기가 이란 얘기고 여기가 사였단 얘기죠. 마찬가지 여기가 이였단 얘기고 여기가 사였단 얘기고요. 자, 그 다음 한 변의 길이가 이인 정사각형 여덟 개를 그림과 같이 배열을 했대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개. 됐나요? 자, 이때 에이비의 넓이를 동시에 이등분을 해야 돼요. 그러면 일단 직사각형 넓이 이등분하려면 두 대각선의 교점을 지나야겠죠? 얘도 마찬가지. 그래서 내가 요 점 찾고 요 점을 찾아야 합니다. 이 두 점을 이은 어떤 선분이 있었을 거예요. 직선이 요렇게. 됐나요? 그리고 이 직선을 찾아서 점 C로부터의 거리가 알고 싶대요. 요놈. 여기까지 됐나요? 자, 그러면 내가 이 문제를 풀기 위해서 어쨌든 직선의 방정식을 찾아야 되고요. 점 C의 좌표도 찾아야 됩니다. 그리고 이 직선의 방정식을 구하려면 요 직사각형의 대각선들의 교점, 얘네도 좌표로 나타낼 수 있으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좌표 평면으로 올리겠습니다. 얘랑 얘로 여기가 X축, 여기가 Y축. 요 놈이 원점이 되겠죠. 됐습니까? 자, 그러면 요 길이가 이잖아요. 그럼 얘 좌표는 영 콤마 육이에요. 됐나요? 자, 얘는요 영 콤마 이고요. 요 길이도 이니까 요 좌표는 이 콤마 이죠. 됐습니까? 자, 그러면 요 대각선의 교점, 즉 중점은 영 콤마 육과 이 콤마 이의 중점이죠. 맞나요? 얘를 large M이라고 하고 둘 더해서 각각 이로 나누면 일 콤마 사가 나와줍니다. 자, 그 다음 이번엔 요 좌표는 요 길이가 총 사니까 사 콤마 영입니다. 그 다음 여기는 팔 콤마 영이고요. 위로 이만큼 올라가죠? 그럼 얘는 팔 콤마 이예요. 자, 그럼 또다시 요 놈과 요 놈의 중점이 얘가 되는 거죠. large N이라고 하겠습니다. 각각 더해서 이로 나누면 육 콤마 일이 나와요.
자, 그럼 large M과 large N을 구했으니까 둘을 이용해서 직선의 방정식 나타낼 수 있습니다. 자, large 엠엔, 이놈의 직선의 방정식은 지금부터 내가 얘를 엑스 원, 와이 원, 엑스 투, 와이 투라고 봐버리면 y 마이너스 와이 원, 엑스 투 마이너스 엑스 원 분의 와이 투 마이너스 와이 원, x 마이너스 엑스 원, 결국 y 마이너스 사는 마이너스 오분의 삼, x 마이너스 일이 되고요. 양변 오를 곱해주면 오와이 마이너스 이십은 마이너스 삼 엑스 플러스 삼. 좌변으로 이항해주면 삼 엑스 플러스 오와이 마이너스 이십삼은 영으로 직선을 찾을 수가 있었다. 자, 이제 필요한 건 뭐다? C좌표. 자, C좌표는 지금 X가 팔이었고요. Y가 총 육이었죠. 팔 육이라고 쓸 수 있어요. 자, 이제 거리 구합시다. 이제 거리 D는 루트 X의 계수의 제곱 구, Y 계수의 제곱 이십오 분의 절대값 팔하고 육 집어넣으면 팔, 삼, 이십사, 육, 오, 삼십, 마이너스 이십삼. 결국 루트 삼십사분의 삼십일이 나오죠. 됐나요? 자, 이제 유리화 해주면 삼십사분의 삼십일 루트 삼십사가 나와줍니다. 요렇게. 답은 사 번이 되어주겠죠.